우리는 지금 노아의 홍수에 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제 노아의 홍수 사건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노아의 홍수, 홍수가 성경에 기록된 설화가 아니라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사람과 세상을 심판하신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저 어느 지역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전 지구적인 거대한 사건이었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됐습니다. 홍수 심판의 흔적은 이 세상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에 있는 그랜드 캐년 같은 곳이 홍수의 심판의 흔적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산과 계곡을 바라보며 거대한 홍수의 심판이 지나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홍수 사건은 하나님의 거대한 능력과 새로운 창조의 솜씨를 고스란히 나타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 있다는 것, 온 세상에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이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 보여지기 때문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핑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거대한 홍수 사건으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 속에는 늘 인간이 함께 했는데 이번에도 노아라고 하는 의인을 통해 하나님의 새 역사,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과 예배가 새 역사를 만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새 역사가 필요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새 역사를 만듭니다.
홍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노아의 행동입니다. 노아는 방주를 짓기 전부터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시켜 주실 정도로 의인이었고, 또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을 듣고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주변 사람들의 손가락질, 조롱, 비난을 참아내며 방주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이 땅에 있는 물고기를 제외한 모든 생물들을 암수 쌍으로 방주에 태우고 또 그의 가족들도 방주로 들어갑니다. 방주에 들어간 이후에 칠 일이 지나서야 홍수가 시작되었음에도 노아는 하나님께 어떤 불평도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의 일을 행합니다. 비가 내리는 사십 일 동안도, 또 물이 온 세상을 덮고 있는 백오십 일 동안에도, 물이 줄어들고 땅이 마른 후에도 노아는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저 처음에도 그랬듯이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노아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행하는, 순종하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땅이 건조해져서 땅에 정착해도 괜찮은 시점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방주에서 나가는 것은 결코 인간의 주도권에 의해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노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방주에 들어가라고 명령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역사에 대한 명령 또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은 것이 노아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무엇 무엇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이의 창조인 노아의 홍수의 이후의 새 역사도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맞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된 것처럼 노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새 역사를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십구 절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아멘. 홍수 이후의 세상, 즉 새로운 창조가 하나님의 주권이 아닌 인간의 주권으로 시작되었다면 홍수 이전과 다를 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가지 말아야 함을 노아의 삶을 통해서 기록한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실패하면 그 다음은 연쇄적으로 줄줄이 무너지는 사건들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말씀에 순종해서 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살던 곳에 기근이 생겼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고 자신의 합리적인 판단에 의해서 양식이 있는 애굽으로 향해 갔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기근이 들었을 때 가족을 살려야 되는 책임 있는 가장으로 양식으로, 양식이 있는 곳으로 간 것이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느 곳으로 옮길자고, 옮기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어야 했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먼저 앞서간 결과 양식은 얻었을지는 모르지만 그보다 소중한 아내를 잃어버리고 자신의 목숨도 잃을 뻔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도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시작하신 일에 순종해서 잘 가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실패해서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했던 일은 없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런 적이 있었다면 앞으로 노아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새 역사를, 완전하고도 차고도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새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새 역사를 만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아멘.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까? 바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하나님께 먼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노아가 드린 번제는 제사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번제는 속죄의 의미를 가진 가장 보편적인 제사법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번제물을 제사장에게 가지고 와서 그 머리에 안수해 사람의 죄를 제물에 옮기고 그 제물을 잡아서 피를 드리고 나머지는 나무 위에서 올려 다 태워 바치면 화재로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서 속죄의 제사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죄와는 관계없이 헌신의 의미로 하나님께 제물을 다 태워 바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을 때 그의 헌신의 마음을 보시기 원하셨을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드린 번제는 바로 이 속죄와 헌신의 두 의미가 다 있었습니다. 세상에 그대로 죄가 남아있다는 점과 또 노아도 인간으로서 죄인이기 때문에 그와 그 가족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속죄가 필요했고, 또한 새로운 땅에서의 출발에서 하나님께로 향한 삶의 결단이라는 점에서 헌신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도 살아가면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새로운 시업을, 사업을 시작할 때, 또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갔을 때, 또 새로운 인생을 사는 삶 중에 하나인 결혼할 때, 또 지금처럼 하루를 시작할 때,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주일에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먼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그 이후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다시는 인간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 죄를 덮어드실 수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홍수와 같이 전 세계를 다 멸하는 방법, 다 심판하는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죄의 문제를 다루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세상을 계속 이끌어 가실 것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땅이 존재하는 한, 한 인간의 생존을 가능하게 하는 모든 활동들이 계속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리고 거두어들이는 것, 여름과 겨울이라는 계절의 변화와 날씨의 변화가 쉬지 않을 것이고 매일매일 낮과 밤이 이어져서 시간의 흐름도 계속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을 위한 배려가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앞으로 인간들이 살아가는데 예측 가능하도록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법칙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그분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쉽게 이해를 해서 예를 들면 우리 농사를 지을 때 보면 어떻게 합니까? 아, 이제 봄이 되잖아요. 봄이 되면 무엇을 합니까? 씨를 뿌리죠. 또 가을이 되면 추수를 하고 거두어 드립니다. 이렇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배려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예수님을 통해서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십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에서 의인인 노아의 순종과 예배를 통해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셨다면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순종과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신, 제물이 되어 죽으신 제사, 즉 예배를 통해 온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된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노아가 드린 예배, 노아의 순종을 통해서 홍수 심판 이후에 새로운 세상을 시작했다고 하면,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순종과 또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과 피를 드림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과 예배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의인으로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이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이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노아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먼저 순종하고 먼저 예배를 드림으로 이 코로나 시대 또 코로나 이후 시대에 하나님이 펼치실 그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는데 쓰임받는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 생명의 통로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